기다리고 기다리던 스카이콩콩이 왔어요. 한번 타볼까요?
네, 가볼게요.
응. 화이팅!
제가 수비 실력이 있으세요.
네. 오, 오. <gasps> 우와, 양손 놓기 성공. <laughs> 오, 오, 오. 잘한다. <laughs> 오, 오. 한 손.
짠짠짠짠짠짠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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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짠짠짠짠짠. 무조건 무조건이야.
우와! <laughs> 잘했어요. 이번에는 우리 따님 도전! 해봐. 겁먹지 말고.
어,
그렇지, 잘하네. <laughs> 한 번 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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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긴 된다.
<laughs>
할 수 있어요.
안 돼!
와, 잘하잖아.
왜 안 돼? 이거 왜 안 돼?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나 됐어, 됐어, 됐어.
나 두 손 했는데.
그만, 그만, 그만.
이번에는 뭘 보여주실 건가요?
원래 스카이콩콩 탈 때는 이렇게 타잖아요. 처음에 이렇게 하잖아요.
응?
처음에 이렇게 말고 여기 잡고.
오.
이것도 되고 여기 잡고 하는 거예요.
어, 와, 와, 중심 잡기 어려워.
아니, 좀 시작도 쉬워요, 주세요. 짠, 또, 또, 또,
잘한다. <laughs>
또 뭐 보여드릴까요?
글쎄요. 어우, 많이 늘었어.
오,
잘한다.
오, 약간 길어졌어.
오, 조심, 조심. 중심 잘 잡고.
오, 뭐야, 오,
오. <laughs> 그러면서 배우는 것이요.
스카이 콩콩은 겁을 먹으면 안 돼.
겁을 먹으면 안 돼.
그냥 콩콩 눌러야 돼.
오.
겁을 먹으면 안 되고 꾹꾹 눌러야 돼.
오.
어우, 잘한다. 조금만 연습하면 충분히 잘하겠다.
응, 보자.
역시시.
벽집기. 한 바퀴 돌아보세요. 와우. 균형 잘 잡는데? 온 동네 돌아다니기? <laughs>
짜란!
오, 와우. 잘했어요.